두 개씩 집었네.
에?
두 개씩, 아, 세 개씩, 여섯 개 집었네.
아, 이거는 여 길잖아. 요 두 개 집었잖아, 요게.
아, 여기가 길구나.
어. 그쪽.
그쵸. 두 개만 찍으면 충분하지. 이 정도면 되면 뭐, 한 개는 좀 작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한 개만 집어도 된대.
아, 이게, 하나만 찍, 이거.
그래, 두 개씩 집었다 하니까 한 개씩만 집어라. 그래 이제
얘도 상관없네.
할 때에.
탱탱하면 아무 상관이 없잖아. 이 정도도 안 들어온다, 못 들어온다.
아니, 할 때에, 이걸 할 때에, 이걸 딱 당겨 뿌리고, 이래가 집어버리면 안 되잖아.
예. 그렇지, 아무 상관없네.
이래 한 개만 집어도 되는 거야, 이거.
그렇네요.
이거, 한 개만 집어.
상관없다, 상관없다. 하나만 해도 되겠다. 오, 이거,
두 개 하나씩만 집을 치라, 이제.
그래, 하나씩만 찍으세요. 괜찮네. 아, 인물 좋으십니다.
에?
인물 좋으십니다. <laughs>
그런데 뭐든지 수란 방법을 해야 돼.
그것도 당연하죠. 아, 이거 오늘도 하나 배웠네.
응?
오늘 한 개 배웠네. 아, 저번에 제가 찍고 있을 때 이거로 바꾸라 카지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?
너도, 아니, 나는 그거 하면, 그거 다 해놨는데 뭘 바꾸라 해.
아, 이 친구하고 이틀 동안 쇠가 빠져가서 아직도 손 아파, 이게. <laughs>